안녕하세요. 보겜박쥐의 박쥐입니다. 오늘은 고타운이라는 보드게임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세팅부터 하면요. 여기다가 패를 두고 카드를 5장씩 나눠 가지시면 됩니다. 자기 차례 할 수 있는 행동은요. 이 카드들 중에 일단은 내려놓아야 되는데, 내려놓으려면 조건이 색이 같아야 되고요. 합쳤을 때 합이 9여야 됩니다. 이럴 경우 색이 다르고요. 얘를 볼게요. 얘는 색이 같고 합쳐서 합이 9네요. 여기는 이렇게 자기 차례 두 건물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건물, 두 건물, 두 건물씩 해서 총 5칸 쌓으면 즉시 승리하고요. 이때 재밌는 규칙이 있습니다. 상대방 카드에 지금 다른 상대의 카드를 뺏어와서 자기 건물을 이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 건물을 뺏어와서 쓴 거고, 이 카드는 버린 카드로 이렇게 둡니다. 그리고 꼭 항상 버림 카드 더미와 카드 뽑는 덱을 나눠주세요. 특수카드 설명하겠습니다. 강아지는 한 칸밖에 지키진 못하지만 강아지를 두면 상대방이 이 건물을 뺏어와서 내 건물로 지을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간식이라는 카드는 강아지를 없앨 수 있습니다. 물음표 카드는 보면 아시다시피 조커 카드고요. 어느 패든지 조합 상관없이 색 상관없이 놓을 수 있고요. 중요한 규칙이 물음표 카드는 뺏어와서 내 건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쟁기 같은 카드는요, 건물 전체를 버리는 카드고요. 이때 강아지가 여기 있다면 강아지도 함께 죽어서 버려집니다. 이 드릴인데, 드릴 카드는 건물만 없애고 강아지는 자기 패로 돌아갑니다. 이때 자기 카드가 6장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밀크쉐이크와 도넛은요, 한번 상대방을 쉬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카드는요, 상대방 카드 한 장을 뺏어오는 카드고, 이 카드는 56개, 54개의 카드 중에 딱 한 장만 들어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상대 카드 3개를 뺏어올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고타운이었고요. 그럼 즐거운 게임 하세요.